안녕하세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 넘치는 굿모닝 금요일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먼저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아멘. 함께 고백합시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20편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우리의 왕께서 고난 가운데서 여호와께 기도하실 때에 여호와께서 왕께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야곱의 하나님께서 친히 왕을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성소에서 왕을 도우시고 시온에서 왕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왕께서 바치는 모든 제물을 여호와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왕께서 올리는 번제를 여호와께서 기쁘게 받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셀라. 왕의 소원대로 여호와께서 왕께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시고 왕의 계획대로 여호와께서 왕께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왕의 승리를 소리 높여 기뻐하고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깃발을 높이 세워 승리를 기뻐할 수 있도록 여호와께서 왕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이제야 알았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기름을 부으신 왕에게 승리를 주시고 그 거룩한 하늘에서 왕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힘찬 오른손으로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분이심을 알았습니다. 어떤 이는 전차를 자랑하고 어떤 이는 기마를 자랑하지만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만을 자랑합니다. 대적들은 엎어지고 넘어지지만 우리는 일어나서 꿋꿋이 섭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왕에게 승리를 안겨 주십시오. 우리가 여호와를 부를 때에 응답하여 주십시오. 아멘. 오늘의 말씀을 통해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시는 왕을 위한 시, 왕의 승리를 간구하는 시입니다. 1절에 보면 왕께서 고난 가운데서라고 적혀 있는데 이 고난은 전쟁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5절과 6절에 왕의 승리를 기원하고 있고 또 7절에서는 전차와 말, 기마병에 대한 표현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는 1차적으로 왕들이 전쟁에 출정할 때에 승전을 바라며 왕을 위하여 백성들이 드렸던 기도이고요. 더 나아가 어떤 국가적인 행사나 또는 정례적인 국가적인 예배 때에 왕을 위하여 백성들이 드렸던 기도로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시편을 보면 이스라엘이 승리를 얻는 세 가지의 중요한 공식을 가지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온 백성이 왕과 한 마음 한 뜻이 되었다는 것에 있습니다.
전쟁을 단순히 왕의 개인적인 업적을 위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전체의 운명적인 것으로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일로, 자신의 전쟁으로, 자신의 어려움으로 여기고 기도하는 것이 보게 되는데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한 공동체에 있어서 한 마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든 분들이 다 공감하실 것입니다. 아무리 정치적인 견해가 다르다 하더라도 국가적인 위기의 때에 서로의 다른 점을 접어두고 한마음 한뜻이 되어 특히 그때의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어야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위기의 순간에 하나 되지 못하고 도리어 서로의 탓을 하며 또 위기의 때에 자기는 손해보지 않으려고 또 위기를 자신의 사적인 이익을 도모하는 기회로 삼으려고 각자 제갈 길 가기 바쁘면 결국에는 서로 공멸하고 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때까지의 인류의 모든 역사를 통해 공통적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2절과 3절을 보면 성소에서 시온에서 왕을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성소와 시온이라고 하는 말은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어 함께 모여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뜻합니다. 또 제물, 번제를 받아달라고 하는데 이것은 왕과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왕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함께 모여 예배하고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시기를, 하나님께서 왕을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의 가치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왕을 위하여 집에서 개인적으로 기도드릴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함께 모여 하나 되어 예배하고 기도할 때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거기에 특별한 은혜와 응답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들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각자의 처소에서 흩어져 예배하는 것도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공동체 예배의 가치와 중요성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큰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온 이스라엘이 한 장소에 모여 예배하는 것을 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특별한 부흥의 역사와 응답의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한 가지의 예를 든다면 우리가 잘 아는 미스바 대부흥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블레셋의 압제와 지배 아래 이스라엘의 운명이 꺼져가고 있을 때에 사무엘은 모든 이스라엘을 미스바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들이 거기에 모여서 회개하고 다시 한번 자신들의 신앙을 새롭게 결단했을 때 그런데 블레셋이 함께 모여있는 이스라엘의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을 일망타진하려고 군대를 이끌고 맹렬하게 덤벼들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천둥 소리 하나만으로 블레셋을 도리어 일망타진시켜버렸습니다. 이처럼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모여 예배할 때에 하나님은 하늘의 큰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부흥이라고 부르는 교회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이렇게 한 마음으로 일제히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이런 하나님의 승리, 부흥의 은혜가 임하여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이제 두 번째 승리의 공식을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공식은 왕을 중심으로 뭉쳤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전체의 승리가 아니라 왕의 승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왕의 승리가 자신들의 승리라는 것입니다. 4절에 보면 왕의 소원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왕의 계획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합니다. 즉, 왕의 소원과 계획이 바로 자신들의 소원이며 계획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6절에 보면 하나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승리를 안겨주신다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원리를 잘 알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기름 부음 받은 왕 예수님을 세워주셨듯이 하나님은 교회를 위하여 기름 부음을 받은 특별한 사람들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반감이 생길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운 이 사람들이, 이 직분자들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세웠다고 해서 완전하다라고 하는 뜻은 아닙니다. 다윗도 흠이 많고 실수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다윗을 세운 것은 분명합니다. 흠이 많고 실수가 많은 다윗이지만 이스라엘이 다윗을 중심으로 뭉치고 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잘 맞아 떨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백성은 하나님이 세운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순종하고 또 기름 부음 받은 자는 하나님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왕을 중심으로 뭉친다라고 하는 것은 왕이 무슨 짓을 해도 무조건 다 따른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가 교회의 영적 리더를 중심으로 뭉쳐서 승리하려면 두 가지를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데요. 하나는 자신들의 순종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교만하지 않도록 각자의 뜻과 생각을 고집하고 리더의 인도를 중심으로 겸손히 순종하는 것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기도가 있는데 리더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리더가 사람을 의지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의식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의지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요, 법칙이요, 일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야 어려움을 극복하고 승리를 쟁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즘처럼 어려운 때에 우리가 나라의 지도자, 대통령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참 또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겸연쩍지만은 그러나 중요하니까 낯뜨거움을 무릅쓰고 교회에서 부탁을 드리는데요. 담임 목사를 위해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역자들과 영적 리더를 위해 축복을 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것이 저만 잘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모두가 잘 되는 길인 것입니다. 이제 승리의 공식 세 번째를 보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7절부터 9절까지인데요. 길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이는 전차를 자랑하고 어떤 이는 기마를 자랑하지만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만을 자랑합니다. 대적들은 엎어지고 넘어지지만 우리는 일어나서 꿋꿋이 섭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십시오. 우리가 여호와를 부를 때에 응답하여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힘은 말의 힘이나 전차의 힘보다 더 강합니다. 우리의 승리의 공식은 하나님이 내 편이냐 아니냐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전차와 말과 같은 세상적인 힘을 많이 준비하고 갖추어도 하나님이 승리를 허락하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그러나 남들은 다 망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오케이 사인을 보내시면 만사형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이름만을 의지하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엇인가 필요한 힘을 준비할 때까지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중에 우리 힘이 좀 갖추어지면 그때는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의지하는 것은 처음부터 약할 때도 그리고 끝까지 나중에 잘 되고 힘이 생겼을 그때도 끝까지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강함과 약함, 우리의 부함과 부족함, 우리의 잘남과 못남은 승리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알고 믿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내 편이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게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내 편이 되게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가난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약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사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음의 문제요, 중심의 문제요, 영의 문제이기 때문에 세상적인 것을 많이 가진 사람도 자신이 가진 것은 아무것도 아니며 세상적인 것으로는 승리를 얻을 수 없다라고 진실하게 고백하고 벌벌 떨면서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필사적으로 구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가난하고 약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또 승리를 가져다 주시도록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필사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함께 헌신의 기도를 드립시다. 감사할 것은 감사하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며 결단할 것은 결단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실 때 토요일까지 있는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이들의 안전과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을 아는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전도사님과 교사들을 위하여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형제자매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프신 분들 계속해서 우리 기도해 주실 때 박정은 집사님 온전한 나음을 위한 최적의 치료를 찾는 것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박윤경 정계자 전도사님, 노창덕 황순금 권사님, 이두상 집사님과 한국에서 치료 중인 김윤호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형제자매들, 다른 형제자매들을 기억하시면서 그들의 육적인 아픔과 영적인 연약함, 그리고 또 세상적인 여러 가지 필요들과 문제들을 위하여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선교지를 위해서 우리 기도해 주실 때에 오늘은 일본의 강민숙 선교사님과 가정을 위하여 그리고 또 그 사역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 하나님을 내 편으로 삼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이리. 주의 강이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바라네.
내 구주 예수님, 내 구주 예수, 주 같은 분 없네. 내 평생에 찬양하리 놀라운 주의 사랑. 위로자 되신 피난처 되신 주님, 나의 영혼 온 맘 다해 주를 경배합니다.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이리. 주의 강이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 신실하신 주의 약속 다
우리 자매들이 고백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님.
주 같은 분 없네. 내 평생에 찬양하리 놀라운 주의
우리 형제들이 고백하겠습니다. 위로자 되시며
위로자 되신 피난처 되신 주님, 나의 영혼 온 맘 다해 주를 경배합니다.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이리.
주의 강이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 신실하신 주의 약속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이리. 주의 강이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 신실하신 주의 약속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이리. 주의 강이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 신실하신 주의 약속
신실하신
신실하신 주의 약속
신실하신
신실하신 주의 약속.